나는 주님께 어떤 모습으로 보일까요? 예, 바로 이겁니다. 준마, 아주 튼튼하고 날렵하고 빠른 준마. 예, 오늘 말씀은 아가서 일 장 구 절, 내 사랑아 내가 너를 바로의 병거의 준마에 비하였구나. 준마입니다. 준마. 준수한 말이라는 뜻인데요. I have compared thee. 나는 너를 비교, 비유했다. O my love, to a company of chariots, horses in Pharaoh's chariot. 마, 바로의 병거, 음, 바로의 병거. 바로가 그때 당시에 이집트에 어, 최고의 군대를 이끌었는데요. 그때에도는 이 병마 부대가 최고의 에, 이 속도전, 그 다음에 또 이 전차에다가 아, 바로 어, 날카로운 창을 꽂고 돌진하기 때문에 굉장한, 요새로 말하면 뭐 탱크, 탱크 부대와 마찬가지죠. 그래서 어떤 전쟁에 나가면 승리할 수 있었죠. 준마. 자, 그런데 우리가 주님 앞에 어떤 모습일까요? 비실비거립니까? 또 세상과 주님께 이렇게 두 발, 양다리 걸치기입니까? 자, 어떤 모습일까요? 한번 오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준마가 되길 원합니다. 자, 그러면 준마가 되기 위한 훈련, 음, 봅니다. 준마 되기 훈련. 어, 저는 우리 준마 되기 위한 훈련으로 큐티, 이 말씀 훈련, 그 다음에 기도 훈련, 그 다음에 찬양 훈련, 이렇게 우리 학생들이 이제 에, 드림센터 오면 먼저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훈련하는 큐티 훈련을 하고 있어요. 이제 큐티는 아침에 하고요. 나누는 걸 저녁에 해야 되는 걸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이게 삶의 간증 경험이 있으면 그걸 오 분 스피치 주일날 승리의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께 드리는 오 분 스피치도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우리 학생들이 어, 새벽 일찍이든 밤늦게든 무릎 꿇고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하는 사람으로 바꾸어져야 돼요. 그래 우리가 승리할 수 있어요. 또 기도 응답, 성령의 음성을 듣는 이 훈련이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어, 찬양입니다. 우리 학생들 마음 깊은 곳으로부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와 영광을 찬양하는 바로 이 아직 이 세상 노래가 이제 재미없고 이 경배 찬양 드릴 수 있는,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모여 찬양하는 것을 꿈꿉니다. 에, 우리 드림센터에서 우리 학생들이 공부도 잘하고 또 신앙이 좋아서 영적 준마되는 그런 역사 일어날 겁니다. 하나님 일하실 겁니다. 그 하나님 역사하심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